되는지 행위로 되는지에 대한 논쟁은 오래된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믿음이 중요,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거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그 나는 행위다. 한 분, 어. <laughs> 기다렸다는 듯이. 네. 믿음이 중요한지 행위, 행위가 중요한지는 에 대한 싸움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행위를 강조하는 율법이 오히려 복음의 걸림돌이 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모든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그 율법주의를 치열하게 투쟁하며 제거했습니다. 만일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율법의 행위를 제거해주지 않았더라면 어, 한국의 모든 기독교인들은 절기 때마다 인천공항을 가야 할 것이, 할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을 가야 되니까요. 저희는 인천공항에 가야 돼요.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참 감사하죠. 추수감사절이니까 바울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이신칭의를 주장했는데요. 즉 아브라함이 믿으니 의로워졌다라는 문장을 가지고 이신칭의를 주장했습니다. 구약의 말씀 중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의로워졌다, 믿으니 의로워졌다라는 거죠. 믿음은 그래서 행위보다 좀 비교적 쉬워 보입니다. 그렇잖아요. 행위가 없어도 되잖아요. 믿으면 되니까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런 유명한 말씀도 있습니다. 아, 쉽다. <laughs> 그렇죠. 믿습니까? 네. 이러면 됩니다. 아멘 하면 됩니다. 그러나 교회의 큰 지도자였던 야고보는, 여기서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제자 야고보가 아니라요. 이 야고보는 행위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냥 믿기만 하면 뭐해, 행위가 없으면 그건 죽은 믿음이야 라고 주장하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행위를 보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비로소 의로워진 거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든 것은 바울이 아브라함이 믿으니 의로워졌다의 말에 반격했다라고도 보입니다.
쉽게 말해서 바울은 믿음을 주장했고 야고보는 행위를 주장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들은 어, 오직 믿음을 외치면서 이신칭의 정신으로 가톨릭이 요구하는 신앙 행위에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바울을 좋아했을까요? 야고보를 좋아했을까요? 바울을 좋아했겠죠. 그래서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낮추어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쓸데없다는 거죠. 이들이 반대했던 행위는 주로 죄를 없애기 위한 교회의 돈, 죄를 없애기 위해 교회에 돈을, 돈을 내는 것이었죠. 그러나 가톨릭은 그에 대한 반격으로 반종교개혁 운동을 일으킵니다. 그것은 수도원 운동인데요. 신앙의 행위를 더욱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행했던 것은 가난하게 살기, 자기 재산을 나누기, 금식하기, 기도하기 등의 개인적인 훈련을 통한 삶을 강조했습니다. 아, 중세 시대 때도 믿음과 행위에 대한 싸움이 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은 어떻, 어떨까요? 오늘날 우리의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수적인 한국 교회들은 주로 행위가 배제된 믿음을 강조합니다. 오늘 어느 날 저는 꽃꽂이를 마친 어떤 권사님에게 어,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 권사님, 꽃이 너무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저에게 화를 내셨어요. 아유, 그러지 마시오. 하나님한테 올라갈 영광이 지금 나에게 왔다. 네. 네. 재밌죠? 저도 참 당황했습니다만 권사님은 정말로 화를 내셨습니다. 이토록 한국교회 교인들은 자신의 행위를, 자신의 행위를 교리적으로 배제합니다. 찬양대의 찬양이 끝나고 박수를 치지 않는 것도 그 이유입니다. 혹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의미로 하늘을 향해 박수를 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찬양대 끝나면 박수를 치면 어떨까요? <laughs> 네. 그쵸? <laughs> 네. 박수를 위해서 계속 받으시면 하나님이 참, 어, 배부르실 것 같아요. 혼자 다 그거를 독식하니까요. 그런 교리적인 모습보다 서로 수고했다고, 아, 노래 너무 멋있었다고, 어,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더욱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건 하박국의 말씀인데요. 믿음으로 산다라는 문장에는 믿음과 행위가 둘 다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들의 공통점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 교회가 가르쳐준, 지금까지 교회가 가르쳐줬던 믿음의 행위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주일날 교회에 빠지지 않는 것, 주일 성수라 그러죠. 또 십일조와 혹은 헌금을 빠뜨리지 않는 것, 교회에 봉사하는 것, 교회에 순종하는 것 등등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들은 교회를 유지하고 교회를 운영하는데 꼭 필요한 그리스도인들의 기본적이고 성숙한 행위들입니다. 이게 안 해야 되는 게 아니, 아닙니다. 예. 그런데, 그러나 이것이 믿음을 나타내는 행위가 된다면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향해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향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준 사람은 삭개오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과 나눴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예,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 누구도 쉽게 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이 세상을 어떻게 믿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믿고 자신의 재산을 내놓느냐 이거죠. 재산을 내놓는다고 세상의 경제가 바로 평등해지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사람들을 어떻게 믿고, 세상 사람들을 어떻게 믿고 내 재산을 내놓겠습니까? 장신대 신대원에는 각자 일하는 교회에게 장학금을 받는 문화가 있습니다. 어, 등록금이 삼백만 원인데요. 부자 교회들은, 좀 이제 돈이 있는 큰 교회들은 삼백만 원을 줍니다. 그러니까 학교를 공, 공짜로 다니는 거죠. 근데 조금 중형 교회들은 보통 한 백오십만 원을 줘요. 가난한 교회들은 얼마를 줄 수 있을까요? 줄 수 없겠죠. 삼백만 원을 자기가 다 내야 되는. 이 교회 사정에 따라서, 어, 이 장학금은 차등이 있고요. 신학생들은 그래서 학비를 위해서라도 어디에 가겠습니까? 당연히 부자교회 가야 될 수밖에 없는 처지인 거죠. 이상한 것은 그 장학금을 학교에다가 주지 않고 학생의 통장에다가 준다는 겁니다. 그 전도사의 통장에게 준다는 것이죠. 그럼 전도사는 그 장학금을 학교에 내고 말고는 자신 자유예요.
그리고 학교에다가 또 장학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장학재단이 또 있으니까요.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오바되겠죠. 한 백만 원 정도의 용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등록금이 없어서 한 학기를 휴학을 해야 되고요. 어떤 학생은 백만 원 용돈이 생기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본 장면인데요. 학비가 없어서 휴학을 앞둔 한 동기가 있었습니다. 다음 학기는 휴학해야 돼요. 집에 돈이 없으니까요. 근데 그 앞에 그 오바된 등록금으로 어, 멋있는 가방을 산 동기가 가방을 자랑하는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일 그 학생이 삭개오처럼 자신이 받은 등록 장학금을 장학금의 절반을 떼어 주었다면, 아니 만일, 만일 저를 포함한 모든 학생들이 자신이 각자 교회에게 받은 장학금을 한 곳에 모았다면, 그리고 장학재단의 장학금과 형편되는 사람들의 기부금과 함께 그것을 똑같이 나눈다면 학비가 없어서 휴학하는 학생 없이 다 함께 졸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에는 각자에게 서로를 향한 엄청난 믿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가방을 자랑하는 저 사람을 제가 어떻게 믿고 제 장학금을 내놓겠습니까? 제 이야기를 들은 모든 사람들은 아, 그런 계획은 참 이상적인 이야기다. 그 공산주의 아니냐. 불가능한 이야기다. 꿈에서 깨어나라 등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꿈에서 깨어난다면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그리스도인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삭개오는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혼자 넘치게 살아남는 방법이 아니라 조금 부족하더라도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믿음이 행위보다 더욱 쉬운 줄 알았는데 이제는 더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믿음이, 믿음이 행위보다 더욱 어려운 이유는 어쩌면 그것이 도박과 같이 타자에게 나 자신을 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은 어두운 미래에게, 보이지 않는 어두운 미래에게 나 자신을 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길이 맞는 길인가? 지금 내가 걷고 있는 기독교라는 길이 올바른 길인가? 새민족교회라는 공동체를 선택한 건 올바른 선택이었나?
사회에 참여라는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인간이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이 맞는가? 이렇게 하면 되는가? 이 깊은 불확실성 가운데 믿음을 갖는다는 건 그 어떤 행위보다 어렵습니다. 행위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얼마든지 드러낼 수 있는 것이지만 믿음은 마음속 그 깊은 곳에서 나의 양심과 씨름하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어렵습니다. 지금 하박국은 하나님께 주님 도와주세요. 제 소리를 들을 하나님조차 아무도 없습니다. 이러한 외쳐도 아무 응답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도 슬픈 역사 속에서 이런 상황들을 수없이 많이 겪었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은 당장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세월호 사건이 있은 그 기간에 어, 저희 친구는 저에게 너가 전도사라면 하나님이 지금 당장 구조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말을 했지만 당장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가 주님을 부를 때에도 바람과 지진과 불이 지나가고 나서야 하나님은 세밀한 음성으로 등장합니다. 당장 나타나지 않는 그 하나님은 우리를 어둠 속에서 여전히 불안하게 만들고 있지만 이때야말로 우리 안에서 피어나는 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더디더라도 반드시 오고야 만다. 하박국은 이 문장을 믿어, 믿으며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떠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디더라도 반드시 오고야 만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도 그 믿음을 흔드는 박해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서 희망을 발견하고 믿음의 행위를 완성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믿음의 행위는 사랑의, 사랑을 베푸는 것, 그리고 고난 속에서 인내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였습니다. 사랑을 베풀며 믿음의 행위를 완성하는 것은 삭개오가 보여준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또 고난 속에서 인내하는 것은 하나님은 더디더라도 반드시 오고야 만다 라는 믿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은 행위를 앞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행위를 보고 그 사람을 믿을지 안 믿을지 결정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언제나 행위가 믿음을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위가 믿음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참 믿음이 진실된 행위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믿을지 안 믿을지에 대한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이지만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아니, 저는 믿을 겁니다. 저는 그리고 기독교를 믿을 겁니다. 예수가 걸어갔던 길이 옳다고, 그 길에 피가 흘려 있을지어도 그 길이 옳다고 믿고 그 길을 따라 걷고 싶습니다. 새민족교회가 그 길을 함께 걷는 공동체라고 믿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모든 것이 어둡고 불확실해 보여도 제가 지금 함께하는 여러분과 이 공동체가 주님을 향한 길이라는 것을 믿을 겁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나아가게 할지도 모르죠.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혹시 추수감사주일이 왜 생겼는지 아십니까? 천육백이십 년 영국의 총-, 청교도인들은 자신들의 고결한 기독교 종교성을 내세우며 아메리카 땅으로 이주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원주민들은 피부가 빨갛고 어두웠습니다. 학자들은 그 원주민들이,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북아시아에서 이주했, 이주했던 사람들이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청교도인들은 그 땅에 이미 살고 있었던 그 원주민들을 보고 야만스러운 사람들이다 라고 그들을 경멸하고 그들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원주민들은 그 낯선 영국인들을 경멸하지 않았고 그들을 믿었습니다. 원주민들은 새로운 땅에 도착하자마자 괴혈병에 걸려서 몰살의 위기에 놓인 영국인들을 치료해 주었고 돌보아 주었습니다. 자신들이 살고 있던 이 땅을 같이 나눠 쓰자고 설득하고 그들에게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경작하는 방법, 사냥하는 방법, 낚시하는 방법 등을 그 청교도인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땅에서 인디언들의 도움을 통해 얻은 첫 수확을 기념하는 날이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유럽인들은 원주민들을 경멸하고 그들의 모든 것을 빼앗으러 왔지만 원주민들은 그들을 경멸하지 않았고 그들을 믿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의 열매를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믿음의 삶을 보여줬던 이들에게도 감사합시다. 재산을 여는 용기를 보여준 삭개오에게도 감사합시다. 더디게 오시는 하나님을 믿었던 하박국에게도 감사합시다. 끝까지 사랑의 나눔과 고난의 인내를 지켜낸 데살로니가 교회에게도 감사합시다. 원수들에게 생명을 베푼 아메리카 원주민들에게도 감사합시다.
그리고 새민족교회도 그 믿음의 행위를 완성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둠을 향해 몸을 던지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묵상하겠습니다.